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배문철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신축 매물을 보러 와 있는데요. 여기는 부천역에서 걸어서 3분에서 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현재 한 5세대 정도 분양가 약 8천만 원 정도 할인됐다고 하니까 1호선 초역세권에 현재 지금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매물이고요. 여기는 한 개동 지금 75세대, 총 층수는 15층으로 되어 있고 저희가 볼 매물은 10층 매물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전용 약 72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있는 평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거실 기준으로 향이 남향이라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지금 1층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앞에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어느 정도 입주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차는 이렇게 1층도 가능하고 이제 카 엘리베이터로 이용한 주차도 100% 가능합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면 심곡천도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부천역 인프라, 이마트, 자유시장도 있어서 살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들이 골고루 다 갖춰져 있습니다. 1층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이제 실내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로 한번 올라와 봐 있는데요. 네, 여기는 10층 분양 사무실입니다. 분양 사무실은 지금 현재 거실 기준으로 향이 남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거실 폭이 딱 봐도 지금 넓어 보이는데 폭을 재서 한번 보여드리면 3.89m 나오는 거실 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쪽에 소파 자리 보이는데요. 소파 자리도 4인용 소파 충분히 다 들어가고 이렇게 뒤쪽으로 멋스럽게 인테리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렇게 낮은 탁자 두셔서 과자 같은 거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지금 TV 자리 보셔도 소파 자리랑 같은 벽지로 시공을 해놨는데요. 여기다가 소파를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TV 자리 폭도 넓어서 80인치 TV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매립등이 정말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현재 바닥재인 강마루도 조금 밝은 느낌으로 시공을 해서 집 전체적인 분위기가 한층 더 밝은 느낌입니다. 반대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제 주방이 있는데요. 대면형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이 좀 더 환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디귿자 구조의 주방인데요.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갔는데 앞에 이렇게 의자를 한번 놓아봤어요. 여기서 식사를 충분히 하셔도 좋고요. 여기다가는 보조 쿡탑을 설치를 해놔서 여기다가 찌개나 전곡을 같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무선 핸드폰 충전 가능하도록 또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식탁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정말 잘 닦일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도 디테일이지만은 이렇게 손잡이를 시공을 해놔서 굉장히 편하게 쓰시도록 시공을 해놨습니다. 수납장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도 두 대 자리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두 대 충분히 넣으시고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방 3개 중에 하나인 오늘 안방인데요. 폭을 재서 한번 보여드리면 3.3m, 3.6m 나오는 한 12자 정도의 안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안방도 향이 남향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밝은 느낌이 듭니다. 천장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매립등도 정말 잘 들어가 있죠. 한쪽에는 지금 폭이 12자가 되기 때문에 침대에 놓으시고 한쪽에 화장대에 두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반대쪽에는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TV 설치하시거나 아니면은 붙박이장으로 설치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샤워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인테리어도 정말 이쁘게 되어 있고요. 거울이랑 수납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현관으로 보여드릴 텐데 현관 3연동 중문 들어가 있고요. 골드 프레임으로 해서 정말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이 칸이 여러 개가 되어 있죠. 총 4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열어서 보여드리면 신발도 수납 충분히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가운데 흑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갈 때나 오갈 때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산 걸이도 여기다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바닥 타일 미끄럼 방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나머지 이제 두 개의 방이 이제 반대편에 있는데요. 두 번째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같이 있는 방이고요. 폭을 재서 한번 보여드리면 네, 2.8m, 2.5m 나오는 방인데요. 여기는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이랑 같이 사시는 분이면 TV 설치하시고 이렇게 침대에 두셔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지금 베란다 보시면 향이 여기도 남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남향의 3베이 구조라 보시면 되고, 베란다에는 보일러 설치 다 되어 있고요. 한쪽에도 뭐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가운데 욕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욕실도 보시면은 부부 욕실보다는 조금 더 여유 있는 사이즈의 샤워기, 그리고 LED 터치 거울 등 타일도 정말 이쁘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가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네, 2.7m, 2.8m 나오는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뭐 아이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컴퓨터 방, 작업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부천역에서 걸어서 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신축 현장을 보러 와 있는데요. 지금 전용이 한 72타입 정도 되니까 어느 정도 사이즈 있는 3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호선으로 역세권 이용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출퇴근 부천과 서울 아니면은 뭐 특급, 급행을 찾으시는 분이면 굉장히 추천드리고, 그리고 역세권에 이렇게 고층 막힘없는 남향 뷰를 찾으시는 분이면 또 추천해 드리는 매물입니다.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위에 상담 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